뽀또 기분좋은 뽀또 오랜만 응. 여기 봐봐 허, 예쁘네 뽀또 이거 고화질 영상이야 뽀또야 처음으로 코딱지 파서 여기 코딱지 묶었지? 응. 응. 너무 더워서 여름 모습 쿠팡으로 샀어요. 지금 10월인, 아이고. 10월인데. 뽀또, 10살 되면 이거 보여줘야겠다. 아직 이름이 없는 아이 뽀또. 뽀또야, 근데 너 영상에는 눈썹이 엄청 진해 보여. <laughs> 앵그리버드 같은데?